영웅님이 함께 듀엣 노래를 부르며 특급 매너를 선보여 설렘을 유발했습니다. 지난해 칠월 트로트 가수 공소원님과 듀엣 노래에서 보여준 영웅님의 행동이 지금에서야 주목을 받고 있는데요. 해당 영상은 영웅님이 미스터트롯 출연 전 공소원님과 당신이 좋아 노래를 불렀습니다. 그 가운데 영웅님이 함께 노래를 부른 공소원님에게 보인 매너 있는 모습이 많은 팬들의 눈길을 사로잡았습니다. 해당 영상은 걸으며 노래하는 컨셉으로 길을 걸어가며 호흡을 맞춰 노래를 불렀습니다. 영웅님은 영상 시작에서부터 노래가 끝나는 순간까지 매너손을 하며 특급 매너를 보여주었습니다. 걸어가며 호흡 맞춰 노래하고 매너손까지 지키느라 신경 쓸 것이 많았을 것 같은데요. 한결같이 설레는 매너를 보여주었습니다. 보통의 남자들이라면 신경 쓰지 못하는 부분일 수 있는데 영웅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특급 매너손을 보여주었습니다. 지난 칠월 최일구의 허리케인 라디오에서도 매너손을 보여준 적이 있었는데요. 라디오 관계자와 사진을 찍을 때 팔이 닿지 않도록 매너손을 보여주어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영웅님의 특급 매너손은 데뷔 전이나 데뷔 후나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영웅님의 상대방을 먼저 생각하는 배려심, 작은 것까지 신경 쓰는 세심함, 평소 몸에 배어있는 젠틀함을 확연하게 느낄 수 있었는데요. 몸에 밴 특급 매너를 선보인 영웅님의 모습을 접한 누리꾼들은 저도 이거 보고 뿅 시국이 어지러운데 영웅님 보며 버티고 있네요. 니집 아들인지 너무 잘 컸네요. 우라들도 영웅님처럼 잘 컸으면 좋겠어요. 역시 좋아하지 않을 수가 없죠. 짱. 역시 진입니다. 매너손 영웅님 역시 올린 헤어스타일이 잘 어울리네요. 얼굴이 작아서인가 목소리 역시 감미롭네요. 항상 응원합니다. 떴다 임영웅 못하는 건 뭔가요? 제비 안되지 누가 와도 최고입니다. 임영웅님 화이팅 등의 반응을 보였습니다. 특히 젊은 여성분들의 댓글도 눈에 띄었는데요. 매너손 행동 하나하나 심쿵하게 만드시는군요. 정말 사랑해요. 울 영웅님 허리띠, 매너손 짱짱 등의 반응을 쏟아냈습니다. 설레는 매력을 보여준 영웅님의 매력에 모두들 빠져들었습니다. 내일도 즐거운 영웅님의 소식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